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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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나와. 예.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요새 다들 저 빼고 페스티벌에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름이 성큼 다가왔고 축제의 계절. 왜 여름에 축제? 안 더우세요? 어, 뭐 저는 절대 사람 많은 곳에 가지 않고 나가도 세 시간 정도가 저의 외출 최대 시간이기 때문에 전혀 공감은 가지 않습니다만 나가서 노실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속력 짱짱한 메이크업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머리를 말리고 촬영 세팅을 하는 동안 얼굴에 팩을 하고 있었고요. 방금 사용한 팩은 에그시카 앰플 패드. 제가 오레오이기 때문에 알게 된 제품인데요. 레오제이님이 굉장히 추천한 제품이라고 해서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화장도 진짜 잘 먹고 얼굴에 촥 달라붙어 있어서 머리 말릴 때 팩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화잘먹 패드로 팩을 해주고 나서 <laughs> 제가 진짜 이제 말하기도 입 아프고 너무 지겹고 지겹다고 말하기도 말하기 입 아프다고 말하기도 입 아프고 지겨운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엄청 오랫동안 추천해왔던 제품이고요. 스킨케어를 저에게 묻는다 라고 하면 무조건 첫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너는 왜 이렇게 화장이 잘 먹냐 매일매일, 왜 너만 안 무너지냐, 뭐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그런 모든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기초가 중요하다, 스킨케어 중요하다 하고 이제 그분들에게 역질문을 하죠. 스킨케어 뭐뭐 하세요? 클렌징 하실 때 어떤 제품 사용하세요? 물어보면 다 도망가요. 왜냐? 제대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지. 너무 귀찮기 때문이지. 그러면 화장 무너지는 거예요. 피부 좋을 수 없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 제품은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좋아? 가끔 이런 트러블도 올라오고 건조하면 피부가 많이 약해지는 스타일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써봤거든요. 너무 촉촉하고 피부 진정 효과도 있어가지고 지금같이 뜨거운 여름에 진정해주기 딱 좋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자기 전에도 써보고 메이크업 전에도 써봤는데 둘 다 찰떡이더라. 요즘 이걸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전 강추해요. 기초 단계에서는 모든 피부 타입이 다 좀 어느 정도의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오는 화장품을 탁 얼굴에 붙여줄 수 있게. 저 너무 메이크업 얘기만 하죠. 하지만 또 떠들다가 분명히 다른 길로 셀 거거든요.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반짝반짝 정도? 오, 아주 마음에 들고요. 메이크업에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요즘 필승법 같은 게 하나 생겼어요. 파운데이션이랑 비비랑 거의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는 거. 영상에서도 한번 말했었는데 이게 지속력은 정말 최고더라고요. 잘 섞어가지고 얼굴 전체에 얇게 발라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어떤 컨텐츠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여쭤봤을 때 받은 것들, 요청들 다 메모해놓고 하나하나씩 하겠다고 했었잖아요. 제가 그게 지금 진도가 굉장히 느리긴 한데요. 각 잡고 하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면서 좀 소소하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좀 인상 깊은 질문이 있었어. 대학생을 위한 하루라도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습관들, 힘들 때 이겨내는 방법 알려달라. 어, 뭔가 도움이 되는 답변을 하고 싶다 보니까 어려워지더라고요. 내가 지금 뭘 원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답변이 달라질 수 있겠더라고요. 현재 상황에 뭔가 부족한 게 있으면 아 그때 좀 더 이렇게 할걸 이런 후회들? 아 전 제 삶을 후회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후회하지 않고 그렇게 잘 신경 써서 지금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 플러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장난처럼 맞춤법 파괴자 이런 말도 하고 그런 짤들 많이 보셨죠? 맞춤법 어떻게 틀렸는지 막 웃기게 만든 짤들. 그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laughs> 맞춤법은요, 무조건 잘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더 느끼는 건데요. 정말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고요. 제가 진짜 친구들 사이에서 국어 선생님이라고 불릴 정도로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굉장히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그런 걸 지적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조언해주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분야라고 생각해서 본인이 진짜 신경 쓰고 주의하지 않는 이상 지키기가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laughs> 영상을 볼 때도요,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를 신경 쓰지 않는 채널의 콘텐츠는 보지 않습니다. 그냥 거릅니다. 왜? 보기 불편하기 때문에. 아무리 예뻐봤자, 아무리 몸매가 좋아봤자 맞춤법, 띄어쓰기 다 파괴시키잖아요? 그럼 저는 매력이 안 느껴져요. 그리고 두 번째, 식사 예절입니다. 뭐 나라별 식사 예절이 있죠. 찾아보면 진짜 많이 나오는데 포크 나이프 어느 쪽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쩝쩝거리는 거. <laughs> 그거 여러분 어느 시점 넘으면 진짜 고치기 어려운 거 아세요? 저도 언젠가 쩝쩝거리면서 먹었을지 몰라요. 이것도 맞춤법 띄어쓰기와 마찬가지로 누가 잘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애정어린 마음에서 조언을 하면요, 어... 거의 다 싫어해요. 저는 누가 말해줬으면 좋겠거든요. 어디에 뭘 제출해야 되거나 누가 내가 쓴 글을 봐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영어 스펠링이 틀렸다거나 맞춤법 띄어쓰기 틀렸어. 그럼 말해주는 게 고맙지 않아요? 아, 진짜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어디 가서 계속 틀려서 망신을 당해도 나는 지금 상황이 민망하지 않은 게 더 낫다, 손. 아니면 아 내가 어디 가서 아, 아, 아 픽서 안 뿌렸어. 아 바보. 내가 어디 가서 창피당하지 않게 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손. 이거 투표 받을게요. 나의 사랑하는 구독자들, 어디 가서 맞춤법 띄어쓰기 틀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픽서 너무 좋고 괜찮더라고요. 내가 지금 진짜 흥분해서 프라이머도 안 썼네? 네, 프라이머는 나중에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바웃톤에서 프라이머 나왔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렇고요. 힘들 때 이겨내는 방법. 제가 사실 요 근래 정말 힘들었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세상이 나에게 이럴 수 있지? 싶을 만큼 힘들었어요. 사람도 진짜 많이 잃었고요. 견디기 힘든 순간을 많이 보냈는데요. <laughs> 엠비티아이, 뭐 에스티 이런 거 다 떠나서 위로를 받지 않더라도 나를 알아주는 게 있으면 돼요. 그게 사람이든 책이든 영화든 공감을 얻는 거죠. 여러분 T랑 F가 공감의 차이라고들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공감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의 차이도 있고 반응의 차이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반응은 무슨 말이냐면 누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일 번이 감정인 사람, 일 번이 이성인 사람에 따라 나뉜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 나랑 비슷한 상황을 겪었고 나의 상황을 진심으로 알아준다면 그것만큼 힘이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해요. 네, 말씀드렸듯이 그 누군가가 꼭 사람이어야 될 필요는 없다. 사람이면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그럴 수 없는 경우들이 또 있잖아요. 말할 수 없는 고민이라던가 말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이제 내가 공감할 수 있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봅니다. 그리고 위로를 받기도 하고 공감을 하기도 하면서 좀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 같아요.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사람한테 치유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영화도 사람이 만들었고 사람이 연기하는 건데요. 뭐 책도 사람이 쓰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징그러운 얘기겠지만 온전히 저 혼자만의 시간에는 <laughs> 보고 싶었던 영화를 보거나 가사 없는 재즈 음악을 틀어놓고 공부를 합니다. 제가 궁금했던 것들 찾아보고 배우고 그러면서 좀 힐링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절대 힐링을 하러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진짜 잘 맞는 친구랑 밖에서 재밌게 놀았을 때는 힐링이 되는데 힐링하러 밖에 나가야지 이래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너무 다르다. 자기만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공부를 언급한 이유는 제가 공부할 때라서 그래요. 제가 사실 진급을 했거든요. <laughs> 진급한 지 얼마 안 돼서 공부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즘은 혼자 있을 때 꼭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잘 지켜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좀 슬펐어요. 진급을 했는데 이제 인간관계 이런 문제 때문에 기뻐할 틈도 없더라고요. 여러분 참고로 치크는 액체로 된 걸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 파우더 타입을 발라주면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뭐 아무튼 그래요. 자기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갖는 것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들, 예를 들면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막 친구들 만나서 힐링하고 그런 것들 사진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나는 왜 밖에서 힐링을 할 수 없는가? 다들 이렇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밖에 나가면 더 스트레스 받지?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와 비슷한 분들. 근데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자기에 맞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 대로 무조건 한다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건 절대 아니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블러셔로 전체적으로 색깔을 입혀주고 있어요. 비교하지 말기. 어, 남이랑 내가 어떻게 같나요? 그쵸? 스스로를 이상하다고 몰아넣지 말기. 어, 사실 제가 그러고 있었어가지고 거기에서 헤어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laughs> 어, 색깔 되게 예쁘네. <gasps> 엄청 예쁘네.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내 얼굴 말고 블러셔 말이야. 뭐 아무튼 이거 질문해주신 구독자님 굉장히 기다리셨을 텐데 늦게 답변드려 죄송하고요. 굉장히 굉장히 고심하다가 이제 답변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되게 예쁘네. 오, 와우. 아무튼 좀 도움보다는 제 이야기를 막 떠벌린 것 같긴 하지만 <laughs> 다들 각자의 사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이랑 비교해서 고통받지 말자. 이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제 자신에게요. 일단 블러셔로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줬어요. 너무 예쁘네요. 파우더 타입으로 한번 살짝 덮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살아보니까요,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자기가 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사람은 다 다른데 그거를 인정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네가 틀렸어 라고 생각하게끔 만들어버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다 거짓말이라고 믿고 싶어요. 왜 그런 이상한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 사람들은 얼른 피하세요. 방금 바른 블러셔, 방금 바른 블러셔, 방금 바른, 방금 바른 <laughs> 블러셔로. 진짜 짜증나. 이걸로 섀도우까지 해버릴게요. 톤을 맞추고 좀 투명하게 연출하고 싶어가지고. 건강하지 못한 관계는 빠르게 정리하시고 맞는 사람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어, 오늘 되게 마음에 드네. 어쩔라 그래. 눈썹 이거 다 써가지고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 끝에 살짝 정리해주고 눈썹 탈색한 게 드디어 조금 돌아왔어요. 지금 딱 제가 원하는 정도의 밝기거든요. 이 정도 하려면 한 이 분만 있어도 될 것 같아. 탈색제 바르고. 제가 얼마 전에 전세 사기 당한 집을 진짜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어가지고 짐을 싹 다 빼러 한번 갔어요. 삼 년 전에 썼던 다이어리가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매일매일 일기를 썼었고 되게 바쁠 때라서 스케줄을 항상 관리했어야 돼가지고 다이어리를 굉장히 잘 매일 사용했었어요. 다이어리를 챙겨와가지고 별 생각 없이 읽었거든요. <laughs> 어, 당시에도 그렇게 별 생각 없이 쓴 것 같긴 한데 제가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 삼 년 전에 제가. 있잖아요. 너무 불쌍하고요. <laughs> 안타깝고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하면서 막 달래주고 싶고 안아주고 싶은 그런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그래서 막 눈물이 났어요. 어떤 의미의 눈물인지 모르겠어. 그냥 그렇게 힘들었다는 걸 당시엔 모르고 이제야 알았다는 게 내 자신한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만큼 또 성숙해졌다는 뜻이겠죠? 더 나아졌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그걸 다 찢어서 버렸어요. 간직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안 들더라고요. 그 시간은 지났고 한 번 더 읽어봤으니 됐지 뭐 하는 마음으로 그냥 다 찢어가지고 버렸어요. 과거로 돌아가서 저를 만난다면 꼭 말해주고 싶어요. 나중에 다 까먹는다? 지금 진짜 힘들고 그런 거 알겠는데 좀만 기다려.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질 거야. 이렇게. 여러분도 마음이 힘들다 싶으면 일기를 써보고 한 삼 년 있다 꺼내보세요. 그럼 내가 진짜 소중해질 거야. 근데 이제는 일기 쓸 마음은 없고요. <laughs> 이제 승진도 하고 했으니까 잘 해보고 싶다는 마음에서 어떤 공부를 했는지 어떤 공부를 할 건지 이런 거 메모랑 간단한 것들은 하고 있는데 일기는 쓰지 않아요. 이쯤에서 렌즈를 껴야겠다. 렌즈는 렌시스 샌드그레이. 렌시스 홍대 매장에 가시면 제가 아직도 이러면서 끼를 떨고 있어요. 제가 그 끼 떨고 있는 모델명이 이거거든요. <laughs> 제 최애 렌즈라서 렌시스 매장에 가면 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매장 가서 직접 산 내돈내산이고요. 가끔 가서 구입을 하는데 직원분들은 저를 전혀 못 알아보세요. <laughs> 렌즈를 이렇게 뿅 껴줬고요. 페스티벌은 렌즈빨이지. 약간 오늘은 선명하게 잡는 것보다 번지듯이 몽환적인 느낌으로 하고 싶걸랑요. 좋았어. 양쪽을 다 그렸어요. 점막도 막 꽉꽉 메우지 않고 대충대충. 더블유 속눈썹 혹시 지겨우세요? 지겨우시면 제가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반지 링 팔레트 살짝 짜가지고 인조 속눈썹 붙이면 내 속눈썹이 조금 처져도 붙인 속눈썹에 컬링이 있기 때문에 더 유지돼 보입니다. 나 오늘 말 다 했나 보다. 문장 완성을 못하겠다. 눈 끝에 조금 비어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 한두 가닥 붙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눈 끝쪽에 부분 속눈썹을 붙이면 눈꼬리가 조금 올라가 보이는 효과도 있고 눈매가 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죠. 저는 눈썹과 눈 사이의 간격이 좀 좁은, 많이 좁은 편이기 때문에 눈 가운데에는 딱히 붙이지 않고요. 끝에만 붙이는 편이에요. 짠! 양쪽 속눈썹을 다 붙였고요. 어떤가요? <laughs> 어떤가요? 위쪽 꼬리에만 힘을 줘서 눈이 좀 올라가 보이잖아요. 살짝 내려주기 위해 트임 전용 라이너로 눈 밑에 자연스럽게 라인을 그려줍니다. 뒤에 있는 브러쉬로 살살살 풀어주고 이거 봐, 이제 할 얘기 떨어지니까 메이크업 얘기하잖아. 딱 눈 화장할 때 그러더라? 할 얘기가 떨어졌다기보다 너무 많이 얘기해서 체력이 떨어진 게 맞아. 이제 마스카라하고 립을 좀 더 보충하면 끝이에요. 아, 눈 밑에 펄 안 했잖아, 바보야. 일단 마스카라 중단시켜. 자, <laughs> 저는 눈 밑에 색이 좀 있는 펄을 해야 예쁘거든요. 배경이 있는 펄이 예뻐요, 저는. 이렇게 바르고 나서 엄청난 펄을 가지고 왔거든요. 엄청 강력해서 눈 밑에 콕콕 찍어줘야 돼요. 입자가 진짜 커요. 보라색, 파란색, 핑크색 이런 펄들이라서 엄청 오묘하거든요. 하지만 전 바르고 나갈 데가 없죠. 하지만 여러분은 페스티벌을 갈 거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카메라에 담기나요? 이 영롱함이 담기나요? 잘 담기지 않네요. 정말 억울해요. 눈두덩이에는 바르지 않겠어요. 이제 진짜 마스카라를 할게요. 요즘 워터프루프 안 번지게 진짜 잘 나오잖아요. 근데 그래도 번지는 것들이 있으니까 꼭 잘 고르셔야 돼요. 저는 눈이 좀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마스카라 잘못 쓰면 진짜 잘 번지거든요. 저는 번지는 마스카라 바로 버립니다. 절대 사용 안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마스카라는 믿고 쓰셔도 돼요. 번지지 않아요. 아이고, 또 시작이야. 또 묻혔어. 요즘 저 진짜 하이라이터 특별한 날 아니어도 매일 하거든요. 안 하면 너무 허전해. 코끝, 콧대, 진짜 꼭 하는 부위. 조그만 훌렁훌렁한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코 쉐딩 준 곳 바로 옆에 여기 하면 진짜 예뻐요. 이목구비도 확 살아나고 눈도 예뻐 보이고 아주 추천하는 부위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색감 있게 약간 물 먹이듯이.
너무 그라데이션 하면 저는 입술이 옹졸해 보이더라고요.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좀 내려줘야 돼. 이렇게. 옷 갈아입고 머리하고 올게요. 뿅. 짠! 여러분, 저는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top만 입고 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너무 깨부순 것 같네? 근데 여러분, 페스티벌 가려면 이 정도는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아, 아니면 유감인데요. 아무튼 오늘 페스티벌 가는 여러분들을 위한, 저 말고 여러분들을 위한 메이크업 이렇게 해봤고요. 입술에 블러셔를 한 번 더 올려가지고 조금 더 광택이랑 색감을 줬고요. 오늘 저의 수다 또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